안녕하세요. 울진 국민특파원 장시원입니다. 누구 기다리시나요?
오늘 우리 평해 향교에 방문을 하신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분들을 위해 오늘 배웅을 나왔습니다.
자, 하나, 예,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웃으세요. 어, 잠깐, 잠깐, 모자, 모자, 어, 어.
야, 아무도 그래 안 걸어가시네요. 아, 다 배운 대로 오늘 하시네요, 오늘요. <laughs>
남자 유복을 아직도 입으니까 좋네요. 멋있어요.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다. 태하루 평의 맑은 바람. 많고 많은 글씨 중에서 마치 이 글씨가 이렇게 또 오늘 마음에 드신가 보다, 이렇게요.
울진향교 문화탐방.
어, 같이 동행 치더라.
예. 예. 이번에는 울진에서 오래전부터 소금을 만들어 왔던 지역에서 소금 체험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다 젖으면 소금을.
아니, 이렇게 다른 분들은 아직 물이 있는데 소금인데 뭐 비결이 있나요? 소금 맛, 뭐 소금 맛을 뿌린가요?
내 소금 맛을 뿌렸어요. 잘 저어주었어요.
소녀 때 소금집 아들하고 이게.
그래가지고 배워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소금집 아들 어떻게?
어, 잘 보셔가지고.
예. 아, 그런 사연이 있는 소금이구나.
그래가 내가 일 잘하고 있잖아요.
아.
비벼, 이래 비벼, 비벼, 계속 비벼.
매일 그 요리하실 때마다 소금을 사용하는데 직접 만들어 보시기 어떤가요?
참 좋아요. 만드니까 좀 신기하지 뭐. 이래 꼴꼴 끓는 거 <laughs> 신기해요.
기념사진? 예. 오늘 와보니 어떠세요?
독도는 우리 땅, 또, 또 울진은 최고다.
또 하시고 싶은 말씀 한번 해보.
울진은 보물이 많다.